편입니다. 모르고 껐네요. 자, 동전을 찾았습니다. 원리는 간단합니다. 자, 요렇게 그냥 바퀴를 요 대포 같은 거, 이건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고요. 요렇게 대포 같은 걸 여기에 구멍에다가 끼워주고 이거를 이쪽 구멍이 있는 대로 넣어줍니다. 원리는 간단합니다. 밑에 부분을 만들고 이것도 요렇게 요렇게 하고 여기 밑에 그 받침대 같은 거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 구멍을 한쪽 만들어준 다음에 그냥 요거를 넣고 돌리시면 그냥 이렇게 카드가 나옵니다. 한 번 더 뽑아야지. 여기 100원 기부. 띠리띠리띠리띠리띠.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. 다 되었습니다. 뽑아주시길 바랍니다. 과연 단단 따라단 220 그리고 공격력이 180이나 되는 바로 바로 헤라클레스 헤라크로스입니다. 나는 이거를 요렇게 해서 뿅! 학교에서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난 닌텐도 게임이나 할게. 저의 카드 중 EX는 별로 없습니다. 제가 카드를 EX 카드가 한 20장 있었는데 친구들한테 다 주고 제가 다시 모았는데 이 정도밖에 못 모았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100원을 넣고 오도도도! 이번에는 리자드가 나왔습니다.
근데 님들 샹델라가 그렇게 사기예요? 게임에서. 아니 말고. 불켜미, 그리고 여기에 불켜미인가? 불켜미가 샹델라로 진화하죠. 제가 그리고 말할 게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아닙니다. 제가 너무 억울해요. 아니, 바보예요. 맞아요, 저 바보예요. 그럼 안녕.